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과 기분 좋게 지낸 날보다 마음이 불편했던 날이 더 많지는 않은가? 왜 저 사람은 나를 이해하지 못할까? 나는 분명 잘하고 있는데 왜 자꾸 오해를 살까? 묵자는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이렇게 풀이했다. 관계가 어그러지는 이유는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이라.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다툼이 생기고 다툼이 쌓이면 결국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묵자가 전한 10가지 지혜는 관계를 바로잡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분명한 해답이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자. 첫째, 모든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라. 겸애. 겸애란 차별 없는 사랑이다. 내 가족을 사랑하듯 이웃과 타인을 사랑하라 라고 묵자는 말한다. 하지만 이 말이 쉽다고 느껴지지는 않을 것이다. 실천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생각해보라. 우리는 종종 저 사람은 나와 상관없다라며 무심히 지나친다. 때로는 가까운 이웃에게조차 마음의 벽을 쌓고 지낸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다. 그녀는 매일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마주쳤다. 하지만 이웃은 늘 무표정했고 인사를 해도 못 들은 척했다. 처음엔 어머니도 속이 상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차갑지? 나도 더는 인사하지 말아야겠다. 하지만 그날 밤 묵자의 말이 떠올랐다. 먼저 따뜻하게 대하라. 상대가 변하지 않더라도 내 태도를 바꾸는 것이 시작이다. 다음 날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 날씨 참 좋네요. 건강은 어떠세요? 처음엔 이웃의 반응이 미적지근했지만 몇 주가 지나자 이웃이 먼저 인사를 건넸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겸애는 거창한 행동이 아니다. 작은 인사, 따뜻한 미소, 상대의 상황을 묻는 한마디가 바로 겸애다. 묵자는 말했다. 나의 따뜻함은 결국 세상을 바꾼다. 차가운 관계는 결국 나의 책임이다. 사람들은 따뜻함을 원하면서도 먼저 다가가기를 두려워한다.
그러니 두려움을 버리고 먼저 다가가라. 상대가 나를 외면한다 해도 나의 따뜻함은 반드시 그들의 마음에 스며들 것이다. 겸애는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더 넓은 관계의 문을 열어줄 것이다. 둘째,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행동을 하라. 상호이익. 혼자만 이익을 취하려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그러나 서로의 이익을 생각하는 자는 관계도 오래가고 삶도 풍요로워진다. 묵자의 말이다. 한 예로 김모 씨는 동료가 어려운 일을 맡게 되면 모른 척 지나쳤다. 내 일만 잘하면 되지. 왜 다른 사람 일까지 신경 써야 하지. 그의 태도는 차갑고 이기적이었다. 반면 정모 씨는 달랐다. 동료가 서툴러 보이면 먼저 다가가 물었다. 무슨 어려움이 있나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심지어 자신의 일이 바쁠 때에도 시간을 내어 동료의 업무를 도왔다. 몇 달 뒤 회사의 분위기는 크게 바뀌었다. 김 씨는 점점 고립되었고 아무도 그를 돕지 않았다. 반면 정 씨는 신뢰를 얻었고 승진 기회가 찾아왔을 때 동료들은 모두 그의 태도를 칭찬했다. 묵자는 인간관계를 물길에 비유하였다. 물을 독점하면 다른 논이 메마르고 결국 내 논도 오래가지 못한다. 그러나 물길을 나누어 쓰면 모두의 논이 풍성해진다. 이기적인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편할 수 있다. 그러나 결국 나에게도 해가 된다. 나만의 이익을 고집하지 마라. 상대의 이익도 함께 생각하며 행동하라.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자는 마음가짐이야말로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다. 이런 상부상조의 태도가 결국 나의 삶까지 풍요롭게 할 것이다. 셋째, 다투지 말고 화합하라. 불공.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상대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더 큰 지혜다. 다음은 묵자의 이 말이 떠오르는 한 부부의 이야기다. 남편은 말수가 적고 표현이 서툴렀다. 아내는 늘 서운했다. 왜 내 말을 듣지도 않고 대답도 없는 거야?
남편은 억울했다. 내가 이렇게 조용히 있는 건 배려인데 그게 왜 싸움이 되는 거지? 둘 사이의 말다툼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졌다. 어느 날 남편은 묵자의 가르침을 떠올렸다. 화를 피하는 것은 나약함이 아니라 지혜다. 상대의 마음을 얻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다. 그날 남편은 아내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다. 내가 말을 잘 못해서 미안해. 당신의 말이 정말 소중하다는 걸 전하고 싶었는데 내가 부족했어. 이 한마디가 아내의 마음을 풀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감정을 털어놓고 이해하기 시작했다. 묵자는 다툼을 기름불에 비유하였다. 불에 기름을 붓는 것은 더 큰 화를 불러온다. 그러나 물을 끼얹으면 불은 잦아든다. 상대가 화를 낼 때 그 불을 키우지 마라. 차분한 태도와 부드러운 말로 상대의 마음을 풀어라. 다툼에서 이기더라도 얻는 것은 텅 빈 승리뿐이다. 화합은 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상대의 마음까지 얻는 길이다. 넷째, 절제하고 나눔을 실천하라. 검약. 절제는 자신을 다스리는 기본이고 나눔은 관계를 다스리는 기본이다. 묵자는 강조한다. 그 예로 어머니는 자녀들이 모두 장성한 뒤에도 늘 검소한 삶을 살았다. 동네 시장에서 가장 싼 채소를 사고 낡은 옷도 몇 번이고 꿰매어 입었다. 자녀들은 물었다. 어머니, 이제 편히 사셔도 되잖아요. 왜 그렇게 아끼세요? 어머니는 웃으며 말했다. 내가 아끼는 건 나를 위한 게 아니다. 우리 이웃 김씨 할머니가 혼자 사시면서도 형편이 어렵다. 내가 조금 아껴서 김씨 할머니께 따뜻한 반찬이라도 해드리는 게 내 즐거움이다. 그날 자녀들은 어머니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감동이 된다는 걸 깨달았다. 묵자는 나눔을 물방울에 비유하였다. 물이 작고 가벼워 보여도 모이고 모이면 큰 강을 이룬다. 절제는 단순히 아끼는 것이 아니다. 나를 줄이고 그 여유를 누군가와 나누는 것이다. 작은 배려와 나눔이 결국 내 주변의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든다. 다섯째, 상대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체면을 짓밟는 순간 관계도 함께 무너진다라는 묵자의 지혜는 직장에서도 흔히 볼 수 있다.
정 과장은 회의 중 부하 직원의 실수를 공개적으로 지적했다. 이번 자료는 왜 이렇게 준비했나? 정말 실망이다. 그 순간 회의실의 공기는 싸늘해졌고 직원은 의욕을 잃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직원들은 정 과장을 멀리하기 시작했다. 반면 박 팀장은 같은 상황에서도 다른 태도를 보였다. 문제가 있던 자료를 확인한 뒤 직원과 따로 자리를 가졌다. 자료에 몇 가지 수정이 필요하네. 회의 중에는 말하지 않은 건 내 노력과 책임감을 존중하고 싶었기 때문이야. 이 짧은 대화로 직원은 부족함을 깨닫고 더 적극적으로 일했다. 체면은 사람의 자존감과 같다. 이를 짓밟으면 상대는 마음을 닫고 적이 된다라는 묵자의 또 다른 말이 떠오른다. 문제가 생겼을 때는 따로 차분히 이야기하라. 작은 칭찬과 격려로 상대의 긍정을 이끌어내라. 체면을 세우는 것은 상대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계를 지키는 것이다. 여섯째, 칭찬에 흔들리지 말고 쓴소리를 받아들여라. 달콤한 칭찬은 기분을 들뜨게 하지만 쓴소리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라는 묵자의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하다. 김 대리는 상사와 동료들에게 늘 칭찬받는 직원이었다. 김 대리, 이번에도 완벽했어요. 정말 믿음직하군요. 칭찬이 쌓일수록 김 대리는 자신감에 차올랐다. 그러나 어느 날 고객의 불만이 접수되자 김 대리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늘 잘해왔으니 이번 한 번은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요? 그때 상사는 단호히 말했다. 칭찬을 들었다고 방심하지 맙시다. 김 대리가 부족한 점을 돌아봐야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어요. 이 말을 듣고 김 대리는 깨달았다. 지금까지 들은 칭찬은 완벽함이 아니라 발전을 위한 과정이었음을. 진정한 친구는 기분 좋게 하지 않는다. 대신 쓴소리로 당신을 바로잡는다라는 묵자의 말이 있듯이 칭찬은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쓴소리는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누군가 내게 쓴소리를 한다면 그것은 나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 말을 받아들이고 부족함을 채우려 노력하라. 일곱째, 자만하지 말고 배우는 자세를 가져라. 스스로 가득 찬 자는 다른 이의 지혜를 담을 수 없다. 마음을 비우는 것이 배움의 시작이다. 묵자의 이 말은 다음의 한 사업가의 이야기에서도 잘 나타난다. 김 사장은 어린 나이에 창업에 성공하며 인정받았다. 그는 늘 자신감에 차 있었고 직원들의 의견을 듣지 않았다. 내가 여기까지 온 사람인데 내가 틀릴 리 없지. 하지만 시장 환경이 변하면서 회사의 매출이 급격히 떨어졌다. 직원들이 새로운 전략을 제안했지만 김 사장은 이를 무시하며 말했다. 그런 건 필요 없다. 내 방식대로 하라. 결국 회사는 도산 위기에 처했다. 그때 그는 묵자의 가르침을 떠올렸다. 자신이 다 안다고 믿는 자는 실패를 준비하는 자와 같다. 부족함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지혜를 받아들여라. 김 사장은 직원들의 의견을 진심으로 듣기 시작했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새로운 전략을 채택했다. 회사는 점차 회복되었고 김 사장은 더 나은 리더로 성장할 수 있었다. 묵자는 교만을 악취에 비유했다. 교만한 자는 자신도 모르고 남도 멀리한다. 겸손한 자는 스스로를 살피고 관계를 살린다. 자신의 판단이 항상 옳을 수는 없다. 마음을 비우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라. 겸손은 관계를 돈독히 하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 배움을 멈춘 자는 성장도 멈춘다. 내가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린다. 여덟째, 주변 사람들을 아껴라. 내 사람을 소홀히 여기는 자는 반드시 후회하게 된다라는 묵자의 말처럼 가족, 친구, 동료, 주변 사람들은 내가 가장 먼저 소중히 여겨야 할 존재들이다. 실제로 오랜 지인인 박모 씨는 젊은 시절부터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했다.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건 다 가족을 위해서야. 언젠가 이해하겠지. 그러나 자녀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가족 간의 거리는 멀어져 갔다. 어느 날 딸이 말했다. 아빠는 항상 바빴어요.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고 하셨지만 함께한 추억은 별로 없어요. 그날 박 씨는 묵자의 말을 떠올렸다. 사람은 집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 집을 따뜻하게 만드는 건 사람과의 관계다. 그는 결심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말했다. 그동안 너무 일만 했구나. 앞으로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겠다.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고 가족 간의 관계는 점차 회복되었다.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한마디의 따뜻한 말, 함께 보내는 작은 시간이 관계를 돈독히 한다. 묵자도 일찍이 말했다. 내 주변 사람을 아끼는 것이 곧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다. 아홉째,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 사람을 판단할 때 외모나 조건에 의존하지 마라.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태도와 성실함이다. 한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면접이 있었다. 단정한 옷차림과 깔끔한 말투를 가진 지원자는 호평을 받으며 합격했다. 반면 외모가 평범하고 대답이 서툴렀던 또 다른 지원자는 면접관들에게 외면당했다. 이 사람은 믿음직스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몇 달 뒤 결과는 반전되었다. 첫 번째 직원은 점차 의욕을 잃고 대충 일했다. 반면 탈락했던 지원자는 다른 회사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며 인정받았다. 겉모습은 속사람을 보여주지 않는다. 사람의 진가는 시간이 지나야 드러난다라는 묵자의 말이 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별것 아니다 생각했던 사람이 놀라운 능력과 인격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 그들을 잘 관찰하고 시간을 두고 이해하려 노력하라. 조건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보석 같은 인재를 놓치게 된다. 열째, 결점을 지적받으면 바로 고쳐라. 결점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머물러 있고 고치는 자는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간다 라는 묵자의 말을 명심하라. 내 동료였던 최 과장은 오랜 경력으로 인정받던 인물이었다. 하지만 실수를 지적받을 때마다 이를 방어하려고만 했다. 제가 그런 실수를 할 리 없습니다. 상황이 복잡해서 생긴 일입니다. 이런 태도가 반복되자 동료들은 점점 그를 멀리하기 시작했다. 결국 최 과장은 중요한 기회들을 놓치고 말았다. 이를 인지하고 그는 이후 지적받을 때 이렇게 대답했다. 맞습니다. 제가 놓친 부분입니다. 바로 고치겠습니다.
간단한 태도 변화로 그는 신뢰를 되찾았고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냈다. 누군가 나의 잘못을 지적할 때 그것은 나를 비난하기 위함이 아니다. 결점을 인정하고 고치면 나의 능력과 신뢰가 더 큰 빛을 발할 것이다. 언제나 사랑하고 이해하고 겸손하라. 실천하는 자만이 관계를 바꿀 수 있다라는 묵자의 가르침으로 당신의 삶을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라. 오늘부터 변화는 시작될 것이다.